자, 선생님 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 자, 선생님 이번 시간에는 계묘년이죠.
네.
토끼띠 분들 운세를 볼 건데 보기 전에 건강운 먼저 볼 거예요. 토끼띠 건강.
건강은, 토끼띠들 건강은 그닥 나쁘지 않아요.
네.
근데 조금 성질이 조금 불같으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.
네.
토끼띠 분 중에서 거의 한 60, 70%는 불같은 분이 많을 거라고 저는 봅니다.
네.
성질 부리지 마시고 좀 죽이고 사세요. 그 띠해 제가 작년에도 말씀드렸지만 그 띠해 그 띠가 그닥 좋지 않습니다.
네. 네.
금전, 나의 창고를 잘 지켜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 될 수 있으면 내일 줄게.
네. 네.
나 한 번만 빌려줘. 바로 내일 나 돈 들어오니까 줄게 라고 한다든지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절대 돈 내주시면 안 됩니다.
네. 오케이.
내 창고를 지키지 못하면 창고가 다 털려요. 남한테 뭐 투자를 한다든 빌려준다든지 그런 거를 조금 올 해운년에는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.
네. 네. 오케이, 오케이. 빌려주는 것도 포함인 거죠.
네, 들어오지 않는 경우가 90% 이상은 봅니다.
그럼 그걸 제외하고 본인이 버는 금전은 좀 괜찮은가요?
버는 금전은 그닥 나쁘지는 않아요. 그 대신 들어오는 만큼 나갑니다. 그러니 창고 지키세요.
네, 좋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문서운은 어떻게 보이시나요?
문서는 안 잡으셨으면 좋겠어요. 아직은. 들어오는 만큼 나가니 될 수 있으면 내 창고를 지켜놓은 다음에 다음 해운년에 문서를 잡으셔도 저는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.
오케이, 좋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또 인연수, 또 어떻게 보면 12수, 인연수 이런 것들은 좀 어떻게 보이시는지.
인연이라고 한다면 내 옆에 있는 사람을 잘 지키고 들어오는 사람 막지 마세요.
네.
올해는 인연은 내 남자나 연애운은 많이 상승할 거예요.
네.
하지만 내가 보는 눈이 조금 낮다고 생각한다면 본인이 만나지 마시고 뭐 선을 본다든지 소개를 받으세요.
네. 네.
본인이 찾지 마시고.
오케이, 오케이, 좋습니다. 자, 구설수는 좀 어떻게 보이시나요?
구설은 그렇게 많이 나쁘지는 않아요. 구설 시비가 많이 보이지는 않으나 이제 금전 쪽으로 관리를 못 하신다면 구설 시비가 많이 붙겠죠. 내 창고를 잘 닫으면 구설 시비는 많이 붙지 않습니다.
그러면은 토끼띠 분들 마지막으로 또 운기 좀 총평을 한번만 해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.
전반적으로 물이 조금 고이는 형국이거든요.
네.
물은 흘러야 썩지 않잖아요.
네.
물이 고이는 형국이라 이 물이 고일 때는 썩지 않게 사람을 만나면 좀 배려를 좀 더 해주시고 욱하는 거 좀 가라앉히시고 그래야 물이 썩지 않습니다.
네. 네. 자, 토끼띠 분들도 많은 댓글 부탁드리고 오늘도 솔직하고 좋은 정보 너무 감사합니다, 선생님.
감사합니다.